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는 스페이스 아이디입니다. 스페이스 아이디는 이미 많이 알려진 프로젝트라 많이들 참여하셨을 거라 생각하지만 들이는 수고와 비용에 비해 차후에 큰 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ENS와 같은 name 서비스에 대해 메타라든지 흐름이 상당히 많이 기울고 있습니다. 다양한 체인에서 다양하게 프로젝트들이 name 서비스를 제공하려 하고 있습니다. 가장 근본이 되는 이더리움 name 서비스인 ENS는 몇 억에서 몇십억까지 포텐이 터진 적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매우 크고 오픈시에서도 ENS는 거래량과 거래가 많이 되는 항목입니다. ENS란 숫자와 알파벳으로 이뤄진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사람이 읽을 수 있는 형태로 바꿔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쉽게 생각해서 네이버닷컴 등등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인터넷 주소도 name 서비스의 일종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인터넷에서는 .com 등으로 끝나는 인터넷 도메인이 .ether로 끝나는 걸로 바뀌었고, 이러한 도메인으로 이더체인으로 코인을 보내게 되면 제 지갑 주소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를 먼저 선점하고 등록해둔다면 그 name이 필요한 사람이 구입을 하거나 동일한 이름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BNB 체인에서도 이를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는데 오늘 알아볼 부분은 얼마 전에 BSC 스캔과도 협업을 이루어낸 스페이스 아이디입니다. ENS의 경우에 초기에 참여한 사람들은 참여만으로도 몇백만 원을 지급받았었고, 테라가 흥하던 시기에 TNS 역시 초기에 name을 만든 사람들은 1, 200만원 수준의 돈이 되었습니다. 최근 메타가 name 서비스 메타라 봐도 될 정도로 다양한 체인들에서 이러한 서비스들이 꿈틀대는 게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직접 해보시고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 작업할 스페이스 아이디는 BNB 체인에서 사용하는 name 서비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name.bnb로 주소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ENS 서비스가 등록할 때 소량의 이더리움이 들어가는 것처럼 이 서비스에서는 소량의 BNB 코인이 필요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스페이스 아이디에 접속하셔서 본인의 도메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이트에서 메타마스크의 BSC 체인을 연결합니다. 이후에 프로필을 접속하게 되면 좌측에 Mint Gift Card라는 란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5달러, 160달러, 650달러에 상당하는 기프트 카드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5달러 기프트 카드를 구입합니다. name이 짧고 좋은 단어를 사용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큰 금액의 기프트 카드를 구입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기프트 카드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우측 상단에 Explore the Space에 본인이 사용하고자 하는 name을 입력합니다.
이미 존재하고 있는 name이라면 존재하고 있다고 뜨고 아무도 등록을 안 한 name을 입력하게 되면 존재하지 않는 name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주소가 짧을수록 비싸기 때문에 주소가 길수록 좋고 단어가 좋을수록 좋기 때문에 아이디어를 잘 생각하셔서 좋은 단어를 도메인으로 등록하시거나 여러 개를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egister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지금과 같은 창이 나옵니다. 맨 위에는 등록 연수입니다. 1년치를 사용할지 몇 년을 등록할지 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1년을 사용하게 된다면 내년 지금 시점이 지나기 전에 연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연장을 하지 않는다면 만료가 되고 다른 사람이 등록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란에서는 방금 구입한 기프트 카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5달러를 구입했기 때문에 이 5달러를 등록하는 데 사용해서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기프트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나머지 소소하게 가스비로 0.003 BNB가 들어가는데 한화로는 약 1200원 정도 됩니다. 도메인을 구입한 이후에는 방금 구입한 name으로 본인 지갑 주소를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메인을 등록하셨다면 프로필 관리를 진행합니다. 좌측에 본인 이름을 설정할 수 있는 메뉴를 클릭합니다. 도메인을 여러 개 구입하셨다면 여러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고, 한 개만 구입하셨다면 방금 구입하신 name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본인의 지갑 주소를 사용할 수도 있고 단어로만 이루어진 주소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차후에 airdrop을 기대할 수도 있고 좋은 단어를 선택하셨다면 판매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여러 개를 문어발식으로 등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 아이디는 갤즈에서도 OAT 작업을 매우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보예지는 이 BNB name 작업을 해야만 받을 수 있으니 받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관련 링크들은 하단에 달아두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